내수가 힘들어서 식품업계 회사들이 전부 다 해외로 나가잖아요. 지금. 수익의 뭐 절반 이상이 또 해외에서도 발생 많이 하고, 그러니까 국내에서 내수가 침체되다 보니까 국내에서 공장을 져가지고는 손익분기점이 나오지 않는 거죠. 그러니까 해외로 나간다고 보는데, 저는 정부가 이런 부분에서 역할을 해줘야 된다는 거죠. 그리고 국회가 기업들하고 협의를 해서 정부에서 세수의 감면이라든가 고용을 창출했을 때 보조금의 지원, 뭐 여러 가지 나가지 않고 국내에 공장을 설립하는, 그래서 고용을 늘리고 고용을 늘려서 물류도 더 활발해지고 소비도 더 많아지고 협력업체도 더 많아지고 하나의 생태계가 되는 거 아니에요? 공장이 큰 공장이 하나 세워진다는 것. 그런 해외 투자를 하기 전에 정부나 여야 의원분들이 대화를 해서 되도록이면 국내에 투자할 수 있는 조건을 한번 제시를 했었으면 좋지 않나, 이런 아쉬움이 굉장히 많이 드는 거죠. 10곳 중에 7곳이 해외 공장을 투자하는 상황이니까요. 그러면서 일자리 없다, 뭐.